쿵쾅거리는 드럼 비트에 묵직한 베이스, 여기에 조화를 이루는 선율 키보드까지 열정적인 연주가 시작됐습니다. 온몸을 들썩이게 만드는 신나는 비트. 음악으로 똘똘 뭉친 사람들, 멤버들 음악 경력을 다 합하면 100년도 넘는다는데요. 실력파 밴드로 김포에서는 소문이 자자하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김포에서 활동하고 있는 직장인 밴드입니다. 아장밴드! 화이팅!
음악으로 행복을 전하는 아장밴드를 소개합니다. 이곳은 아장밴드의 회장 이영주 씨가 운영하는 부품 대리점입니다. 차량 고장이 잦은 겨울철엔 유난히 바쁜데요. 일을 쉬엄쉬엄 해도 좋을 텐데 일을 미루는 성격이 아니랍니다.
네, 들어오면 그날 저녁에 정리를 해요. 그래야 또 다음날 일을 하니까.
오늘따라 마음이 더 바쁜 이영주 씨. 평소보다 빨리 일을 마치고 해야 할 일이 <laughs> 있다고 하네요. 바쁘게 들어오는 이영주 씨. 사무실에 무슨 바쁜 일이 있나 했더니 무슨 오자마자 TV부터 켜는데요. 아하, 밴드 공연 영상이라고요? 서둘러 일을 마친 이유가 공연 <laughs> 모니터였다니 이 못 말리는 음악 사랑이네요. 금세 음악에 빠져드는 이영주 씨. <laughs> 아니 그렇게 좋으세요? 에?
음악을 좋아하다 보니까 그냥 뭐 저희가 공연했던 거지만 그래도 또 보니까 또 즐겁고 행복하고 하네요.
이영주 씨의 음악 사랑은 온 가족도 인정했다는데요. 특히 이영주 씨의 아내는 남편의 밴드 결성을 위해 드럼까지 강제로 배워야 했답니다.
밴드 멤버가 없어가지고 집사람도 막 강제로 그냥 드럼학원에 등록시켜 놓고서 드럼을 가르쳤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때 이제 초창기 때 우리 아장밴드가 시작할 적에 이 사람이 저희 팀에서 드럼 치고 그랬었어요.
2009년 이영주 씨와 아내를 포함 5명으로 시작한 아장밴드는 현재 6개 팀 30명 규모의 연합밴드로 성장했습니다. 음악에 대한 열정을 품고 사는 직장인들이 그만큼 많았다는 거지요.
어느덧 날이 저물고 퇴근한 멤버들이 하나둘 연습실로 모입니다. 오늘 연습할 팀은 아장밴드 중에서도 제일 처음 결성된 신호위반 팀입니다. 다들 학창시절부터 음악을 해온 실력자들이라 <laughs> 호흡도 척척 맞는다고 하네요.
꿈이 이제 노래하는 거, 음악하는 건데, 예, 뭐 이제 먹고 살고 이제 또 직장 다니다 보니까 이제 그 꿈을 이루지 못하고 여기서 이제 좀 같이 꿈을 이루는, 이제 그런 좀.
낮부터 이 시간만을 기다린 이영주 씨, 늘 하는 연습이지만 설레는 마음으로 악기를 잡습니다.
저기 저번에 우리 행사 때 했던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순차적으로 좀 한 번씩 해보시죠. 네, 네, 그렇게 하시죠. 연부터.
그래. 그럼 연부터 한번 가보자.
소문난 실력파 밴드답게 연습도 실력이 대단하군요. 실력이 입소문을 타면서 여기저기 초청 공연도 다닐 정도라고 하는데요. 자선 공연을 하기도 하고 공연 수익금을 모아 10년 넘게 기부와 봉사를 이어오고 있답니다. 좋아하는 음악으로 좋은 일까지 할 수 있어 더할 나위 없이 행복하다는 멤버들.
우리 아장밴드가 지금처럼 해온 것처럼 쭉 좋아하는 음악도 해가면서 또 이 음악을 뭐 불우한 이웃 돕기도 하고 봉사 공연도 해가면서 지금까지 해온 것처럼 쭉 그냥 해가는 게 뭐 바람이고.
뜨거운 음악 열정에 나눔을 실천하는 따뜻한 마음까지 노래로 행복을 전하는 아장밴드. 앞으로 무대에서 오래오래 볼 수 있길 기대하겠습니다.